네, 안녕하세요. 오케이컷 권정우입니다. 이번 영상은 니콘 Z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사 렌즈 리뷰입니다. 네, 굉장히 뜬금없이 나온 렌즈인데 Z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 에스가 버젓이 있건만 도대체 왜 이 렌즈가 나온 건지 되게 궁금했어요. 그래서 이 렌즈도 구입한 후에 열심히 들고 돌아다니면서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해 봤고요. 라이트룸, 로우, 무보정 원본 사진들 많이 준비해 봤으니 이 렌즈의 컬러와 배경 렌더링의 느낌들을 확인해 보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사용감은 어, 좋았습니다. 기존에 쓰던 Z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 에스 렌즈와 크게 다를 거 없이 작고 가볍고 에이에프도 뭐 준수하고, 근데 결과물은 기존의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 에스 렌즈와 꽤나 다르게 느껴졌습니다. 이 렌즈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따뜻하고 소프트한 분위기가 많이 느껴졌고요. 예를 들어 강한 햇빛 아래에서 촬영을 해, 한다고 치면은 기존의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 렌즈는 굉장히 날카롭고 쨍한 느낌이 들었는데 이 렌즈는 그렇지 않았어요. 뭔가 배경의 풀이나 나무들이 뭉그러지는 것을 보면 배경 렌더링도 이 렌즈는 그렇게 깔끔하지 않은 것 같은데, 또 그 깔끔하지 않으면서도 또 부드럽긴 하거든요. 그게 싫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에프 일 점 사의 조리개도 정말 멋진 부분이죠. S렌즈도 아니면서 조리개가 S렌즈보다 더 열려버립니다. 당연히 조리개가 에프 일 점 사까지 열리면 저조도 환경에서 광량 확보하기에도 좋고요. 얕은 심도의 촬영을 하기에도 좋죠. 그리고 중앙부만 보면 에프 일 점 사의 선예도가 나쁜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이 렌즈는 수차가 꽤나 많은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에프 일 점 사로 피사체를 가운데 두고 찍는 기본적인 촬영을 한다고 치면 거의 뭐 부작용이라고 할 만한 것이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보통 프레임 가운데 사람이나 동물, 피사체를 놓고 촬영을 하시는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아주 훌륭한 이미지 품질을 보여주게 되고요. 이게 약간 호불호가 갈릴 부분들이 존재하는 렌즈이긴 하지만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이런 렌즈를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정말 정말로 마음에 드는 렌즈였습니다. 기존의 Z mount에서 body cap처럼 쓰는 렌즈가 Z 사십 밀리미터 에프 이 렌즈였고 이 렌즈도 정말 좋은 렌즈인데 그럼에도 Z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사 렌즈를 사용한 후에는 이 렌즈만 쓰게 되더라고요. 네, 그럼 외관도 한번 살펴보시죠. 일단 Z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 에스 렌즈와 크게 다르지 않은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게는 사백십오 그램 정도인데 Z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 에스 렌즈보다 살짝 무겁긴 해요. 그래도 이 정도면 뭐 충분히 괜찮은 수준이라고 생각하고요. 필터 직경은 육십이 밀리미터고요. 화형 후드도 들어있습니다. 초점링과 컨트롤링이 있는데 초점링은 스무스하게 잘 돌아가고 기존의 니콘 에프 일 점 팔 에스 렌즈들과 비슷비슷한 수준의 감도입니다. 또 기존의 에프 일 점 팔 에스 렌즈들이 있던 에이에프 엠에프 스위치가 빠지고 컨트롤링이 들어갔습니다. 저는 컨트롤링을 안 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살짝 아쉬웠는데 뭐 컨트롤링도 어쨌든 만듦새는 좋고요. 스무스한데 초점링보다는 살짝 빡빡한 수준? 그 정도 됩니다. 어 그리고 음, 그 이외에는 뭔가 말할 게 없네요. 아, 니콘답게 방진 방적 지원하고요.
그리고 아, 그 생긴 거는 음, 에프 일 점 팔 렌즈 대비 살짝 더 예뻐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laughs> 비슷하게 못생긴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엔 선예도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대 개방에서는 중앙부는 상당히 훌륭한 sharpness를 보여줍니다. 에프 이 점 팔 정도까지 쪼으면은 점점 더 좋아지게 되고요. 오 점 육까지 그 sharpness를 잘 유지해요. 그리고 팔부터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극 주변부는 최대 개방에서 상당히 소프트한 모습을 보여주게 되고, 조리개를 쪼으면 당연히 선예도가 조금씩 좋아지긴 합니다만 그래도 소프트하긴 소프트해요. 따라서 주변부 선예도를 기대하고 활용할 만한 렌즈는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가지고 기존의 Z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 에스 렌즈와 비교도 한번 해봤는데 최대 개방 중앙부에서는 의외로 비등비등한 모습을 보여줘요. 어찌 보면, 어, 저는 Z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사 렌즈의 에프 일 점 사가 더 샤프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해요. 하지만 주변부부터, 어, Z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 에스 렌즈의 선예도가 더 좋아지게 되고요. 극 주변부에서는 더 차이가 많이 나게 됩니다. 하지만 조리개를 좀 쪼으게 되면 극 주변부에서 큰 차이가 <laughs> 벌어지게 되는데 에프 오 점 육 조리개에서 비교를 해보면 중앙부와 주변부 차이는 별로 없지만 극 주변부에서 Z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사 렌즈가 여전히 아쉬운 선예도를 보여주는 반면 Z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 에스 렌즈는 좋은 선예도를 보여주게 됩니다. 네, 그 다음은 근접 화질도 한번 살펴보시죠. 이 렌즈의 최단 거리는 영 점 이칠 미터고 최대 접사 배율은 영 점 일팔 배 정도로 일반적인 삼십오 밀리미터 단렌즈 수준으로 그냥 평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대 개방에서의 근접 화질은 상당히 소프트한 편인데 컨트라스트도 굉장히 낮고 뿌예요. 하지만 한 스톱만 조리개를 닫아서 에프 이만 재워도 선예도가 엄청 좋아지게 되고요. 에프 이 점 팔 정도 되면 꽤나 괜찮은 선예도를 보여줘요. 근접샷은 보통 조리개를 살짝 쪼아서 찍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감안하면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최대 개방 근접 화질은 소프트하지만 그것만 제외하면 의외로 괜찮은 선예도를 보여주는 렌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리뷰를 위해서 최대한 다양한 상황에서 최대 개방 촬영을 해봤는데 사진들을 살펴보니까 중앙부의 경우 최대 개방에서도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주변부의 선예도는 좋지 않기 때문에 풍경 사진을 많이 찍으신다거나 아니면 주변부의 메인 피사체를 배치해서 촬영을 하는 경우에는 아쉬움을 느낄 수도 있을 듯 합니다. 왜곡 보정의 경우에는 아쉽게도 제트 팔과 제트 식스 쓰리에서 켜고 끌 수 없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가진 바디들로는 어, 이 왜곡이 어느 정도인지 확인이 불가능했고요. 왜곡이 심하다 하더라도 이걸 활용하는 재미도 쏠쏠한데 카메라 제조사들이 이런 식으로 왜곡 보정을 컨트롤할 수 없도록 막아두는 것은 개인적으로 좀 아쉽다고 생각합니다. 인터넷으로 자료를 찾아보면 역시나 상당히 왜곡이 심한 렌즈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vignetting은 에프 일 점 사에서는 중심부까지 영향을 미칠 정도로 상당한 수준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인 노출까지 어두워질 정도고요.
어, 다만 에프 이만 돼도 바로 좋아지는 모습이고 에프 사 정도 되면 거의 없어집니다. 포커스는 상당히 조용하게 작동을 하고요. 엄청 빠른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준수한 수준입니다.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불편함을 느낄 수 없었어요. 그리고 포커스 breathing의 경우에도 상당히 잘 잡혀 있는데 영상 촬영을 하거나 할 때도 아주 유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축상수차는 최대 개방에서 상당히 강하게 나타나게 되고요. 가까운 곳은 자주색, 먼 곳은 초록색으로 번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번지는 것도 딱 자주색, 초록색으로 <laughs> 구분되는 것도 아니고 어, 가까운 데를 봐도 자주색과 초록색이 섞여서 보이는 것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 축상수차의 경우 에프 사 정도까지, 어, 조리개를 닫으면 완화가 되고 에프 오 점 육 정도 되면 거의 사라지게 돼요. 빛망울도 살펴보면 상당히 독특한데 내부는 최대 개방에서도 놀랍도록 깔끔하게 표현이 됩니다. 하지만 빛망울의 테두리는 자주색과 초록색의 띠가 꽤나 선명하게 나타나고요. 형태는 아홉 매 조리개날 덕분에 최대 개방에서는 예쁜 원형을 보여주지만 조리개가 에프 이만 되어도 각이 지기 시작해요. 주변부의 빛망울 형태를 살펴보면 저는 상당히 의외였는데 최대 개방에서도 심한 레몬 형태의 빛망울이 나타나지 않았으며 상당히, 정말로 상당히 원형을 잘 유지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배경 흐림은 상당히 호불호가 갈리는 부분이라 어, 제가 하는 말들이 객관적인 평가는 아닙니다만 제가 실제 촬영본에서 느낀 이 렌즈의 배경 흐림은 정말로 환상적이었어요. 현대적인 렌즈들에서 볼 수 있는 깔끔한 배경 흐림이 아니라 꽤나 독특하고 빈티지하다고 표현해야 되는 것이 맞다고 보는데, 또 그렇다고 뭐 올드 렌즈들처럼 무작정 수차 덩어리인 <laughs> 렌즈인 것은 절대 아니에요. 빛망울의 부드러운 면이랑 거친 테두리가 보케 부분에 강하게 드러나는 색수차가 되게 올드 렌즈스러우면서도 막상 또 회오리 보케는 발생하지 않는 것이 저는 좀 특이하더라고요. 그리고 중앙부는 상당히 좋지만 주변부부터 빠르게 소프트해지는 선예도, 그리고 최대 개방에서 강하게 나타나는 vignetting 등은 이게 회오리 보케가 없음에도 인물이나 피사체를 가운데 딱 두고 찍었을 때 상당한 집중력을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겠으나 개인적으로는 정말 정말 마음에 드는 배경 흐림이었어요. 그리고 플레어 억제력도 좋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광원 주변의 빛번짐이 꽤나 강하게 나타나서 역광 촬영할 때 컨트라스트의 저하가 발생하기도 하고요. 어, 특정 상황에서는 꽤나 눈에 띄는 도넛 모양의 고스트가 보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평균적으로 상당히 심플하면서 아름다운 고스트를 보여줘서 이런 장단점들을 어, 알고 적극 활용한다면 아름다운 역광 촬영을 충분히 쉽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빛갈림도 아주 강렬하게 표현이 되는데 빗날개가 많긴 하지만 길고 날카롭게 뻗어 있어서 야경 촬영을 한다거나 빛갈림을 만드는 연출을 할 거나 할 때 상당히 유용할 것으로 보여요.
네, 상당히 뜬금없이 발표를 했던 렌즈였어요. 니콘은 기존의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 에스 렌즈도 있는데 이게 왜 나왔지? 싶었거든요. 근데 써보니까 이 렌즈의 존재감이 확실하더라고요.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 에스 렌즈도 제가 정말 잘 쓰고 있었는데 솔직하게 말하면 개인적인 취향으로, 어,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 에스 렌즈는 다소 심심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결과물은 정말로 잘 나오긴 하는데 너무 딱 모든 걸 잘해야 된다는 그, 그런 강박관념에 <laughs> 쌓여있는, 어, 모범생 같은 느-, 느낌의 렌즈라고 할까요? 근데 이 렌즈 같은 경우에는 적당히 풀어진 느낌이에요. 그냥 포기할 건 포기하고 되는 거는 그나마 조금 잘 해볼까? 뭐 <laughs> 이런 느낌으로 만든 것 같은데 이게 매-, 묘한 매력이 있더라고요. 어, 따뜻하고 좋은 컬러, 그리고 나쁘지 않은 선예도, 어, 그 중, 중앙부의 선예도는 좋은 편이고요. 그리고 적당한 수차로 인한 그 감성, 그리고 아름다운 보케, 작고 가벼운 무게와 방진방적 스펙, 그리고 에프 일 점 사 엄청나게 잘 되는 아웃포커싱. 이게 너무 현대적이지 않으면서도 너무 촌스럽지도 않은, 아마 지금까지 제가 니콘 풀프레임 입문자분들에게 렌즈를 하나 추천하라고 한다면, 어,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 렌즈, S 렌즈 추천드렸을 것 같은데 지금 추천하라고 하면 이 렌즈를 추천할 것 같습니다. 너무 잘 나온 렌즈라고 생각합니다. 어, 단점은 생긴 거. <laughs> 이렇게 로맨틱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렌즈가 생긴 게 왜... 네, 니콘은 하루빨리 제트에프와 어울릴 수 있는 외모로 이 렌즈를 rehousing 해주길 바랍니다. 네, 이번 영상은 니콘 Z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사 렌즈 리뷰였고요. 혹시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오케이컷 권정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